채환의 귓전명상. 이 질문 중에서 한 가지가 채환님 의지력이 약합니다. 100일 동안 의지력 있게 명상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쭈봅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의지력을 키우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의지력이 약하다는 거, 이건 어디서 오는 걸까? 라는 그런 내용들을 물어봐 주셨는데, 이 감정이나 특히나 우리가 억압하고 훈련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내가 이 의지력을 키워야지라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훈련법들이 있습니다. 이 훈련법들은 정말 아쉽게도 의지력 강화에 모두 다 100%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훈련하고 의지력은 훈련으로 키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게 증명된 거죠. 내가 어떤 걸 하는데 뭔가 잘 오랫동안 하지 못하고 이걸 잘하기 위해서 의지력을 키우고 명상을 하기 위해서 명상하는 그런 의지력을 키워야 돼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거기에 대해서 훈련을 한다라는 거는 어찌 보면은 그것은 거의 대부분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의지력을 키울 수 있을까? 의지력을 키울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집중을 또 해야겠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해드린다면은 이 의지력을 키울 수 있는 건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의지력에 대한 얘기들을 여러 가지 책들도 많이 보고 그리고 명상서적도 많이 봤는데 거기에서 제가 하나를 발췌해 왔어요. 이 의지력이 강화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걸 감정을 억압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그걸 하면 안 되라고 억압하면서 하면 거의 100% 다 실패한대요. 근데 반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가 있다. 그게 무엇이냐면 매일 올곧은 자세를 취하고 그리고 자기 자세를 바르게 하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자세 보면 다리를 꼬고 앉기도 하고 이렇게 약간 등을 뒤로 하고 앉기도 하고 어깨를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앉기도 하고 올바른 자세를 취하는 사람이 의지력을 강화시키는데 큰 도움을 된다고 이렇게 이 책에서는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올바른 자세를 연습하는 집단이 눈에 띄게 의지력이 향상된다라고 연구 결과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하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론 수면 명상할 때는 주무시면서 하셔도 돼요. 근데 하루에 10분만큼이라도 여러분들이 올곧게 앉아서 손을 가볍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리고 뭐 손을 펴도 되고요. 하늘로 향하면서 손을 이렇게 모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하고, 그리고 올곧게 허리를 너무 이렇게 딱 피면 안 되고요. 딱 피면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몸에 힘이 들어가면은 일단 명상은 불합격이에요. 그래서 일단 몸에 힘을 빼야 되는데, 몸에 힘이 뺀다고 축 처지는 게 아니라 이 허리는 펴주셔야 돼요. 허리는 펴주시고 어깨에 힘을 빼는 겁니다. 어깨와 이 목 뒤 이런 쪽에 힘을 딱 빼면, 제가 지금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요런 느낌이죠. 요렇게 이제 네, 이렇게. 그리고 턱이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명상의 집중을 방해합니다. 턱이 올라가면 안 되고요. 예, 이제 턱이 약간 내려가야 해요. 내려가야 하고, 이쪽으로 내려가야 하고, 그리고 혀는 입 천정에 붙이던지 아니면 앞니 뒤에 살짝 올리세요. 그리고 입은 가볍게 다물어 주시고요. 너무 꾹 닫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마는 정면을 향하는 게 아니라 약간 아래로 향하는 게 집중이 더 잘 됩니다. 약간 아래로. 그리고 제가 이건 저만의 방법입니다. 제가 제 노하우를 말씀드리면 오랫동안 집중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게 잠재의식을 발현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눈동자 안을, 이거는 어디 찾아봐도 없을 거예요. 아마 제가 이렇게 생각해 오랫동안 하면서 느낀 건데 여러분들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눈알이 이렇게 있다면 내 안쪽에 이제 수정체가 있잖아요. 동공이 있지 않습니까? 동공이 앞을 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앞을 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동공이 여러분들 뇌 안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옆에서 비스듬하게 이렇게 딱 올라가는 순간 이 안을 본다고 생각하세요. 이 대각선으로 본다고 생각하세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시선을 앞으로 내리거든요. 내리는데 명상을 할 땐 도움이 돼요. 근데 제가 하나 이제 시각화나, 그리고 명상을 할 때는 그냥 내리도 상관없는데 시각화라든가 빨리 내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빨리 깨달음에 대해서 아니면 잠재 능력, 잠재의식에 대해서 빨리 뭔가를 얻고 싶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로 눈동자를 이 뇌 안으로 이렇게 45도 방향으로 쳐다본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쳐다본다고 생각하고 고요하게 감고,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편안해집니다. 편안하게 내 몸을 어깨 힘을 쭉 뺍니다. 빼고요.
입은 다물고 혀는 앞니와 입천장에 살짝 갖다 댑니다. 그리고 코로 숨을 자연스럽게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쉬어도 좋고요. 입으로 작게 내쉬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눈동자는 앞을 보는 게 아니라 내 뇌 속을 쳐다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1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소리를 들으며 오롯이 하루에 있었던 힘들었던 내 마음과 내 몸이 치유됩니다. 꽉 막히고 하루 종일 뇌 속에서 많은 생각들과 많은 기억들이 내 머릿속에서 고요하게 고요하게 사라집니다. 출렁이던 하루 내 삶의 파도가 곰곰이 고요해짐에 감사합니다. 네, 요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반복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상황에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근영님 상관없습니다. 명상은 1분 30초 동안만으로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느 상황에든 상관없이 집중하는 그런 능력을 키워주고요. 명상을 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 이 전전두엽이 여러분 발현됩니다. 이 근육이 키워져요. 전전두엽. 그래서 이 전전두엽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 전두엽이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아세요? 전두엽? 전두엽이 가져다주는 그런 여러분들이 사람을 가장 사람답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뇌 속의 전두엽이에요. 전두엽. 그래서 우리 전전두엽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의지력 있죠. 의지력, 그리고 또 뭐 자제력, 판단력, 또 사고방식, 사고력, 때론 우리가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 이것들이 다 이 전두엽에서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야 하지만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하는 게 바로 의지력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고 싶지만 내가 해서는 안 될 일, 내가 뭔가를 훔치고 싶어도 아니면 도박을 하고 싶어도 술을 먹으면 안 된다라고 자제할 수 있는 능력, 이것도 전두엽이 해나갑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뭔가 판단하죠. 내가 이걸 선택해야 되나, 그리고 저걸 선택해야 되나, 항상 우리는 고민을 해요. 인생은 어찌 보면은 매일매일이 선택이잖아요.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택하는 능력, 판단력을 키우는 것도 바로 전두엽이 합니다. 전두엽이 하는 역할이에요. 그리고 복잡한 어떤 상황이 생기면은 그 상황들을 해결할 수 있는 사고력을 키우는 것도 바로 전두엽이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울고 싶을 때 울고 슬플 때 슬프고 이런 감정을 있는 그대로 다 표출할 수 없도록 있도록 만들 수 있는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는 것도 바로 전두엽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 모든 것들이 다 전두엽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두엽이 손상이 되고 전두엽이 마비가 되고 내 전두엽의 근육이 키워지지 않으면 내 판단력과 자제력, 감정 조절력, 그리고 의지력, 사고력 이게 다 떨어집니다. 특히 아이들 공부하는 친구들, 그리고 직장 근무하시는 분들, 특히나 머리를 많이 써야 하고 그리고 뭔가 창조를 해야 되고 이런 분들은 전두엽의 발현이 잘 되어야지만이, 잘 소통이 되어야지만이 그 사람도 창조력 있게 변하고 사고와 판단, 그리고 모든 조절하는 기능, 감정 조절, 사고력, 이게 모두 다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전두엽이 하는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그러면 전두엽의 근육을 키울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이 나오겠죠. 이 전두엽만 제대로 기능을 활용해 주면은 우리 사회를 생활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전두엽이 마비되든가 전두엽을 잘 사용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대로 멈춰버리고 사고력이 일단 떨어지고요. 감정 조절 잘 못하면서 계속 눈물이 나기도 하고 너무나 작은 감정에 왔다 갔다 기복이 심하게 돼요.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자기애가 없는 사람들 가장 기본적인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특징이 희노애락에 너무 뚜렷하게 반응을 해요. 그리고 슬프면 너무 슬프고 웃을 때 너무 웃고 이 기복이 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애, 제가 이번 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이 전두엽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런 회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 얘기했듯이 마시멜로 그 연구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마시멜로 놔두고 이걸 15분 동안 지켜보고 있으면, 초등학생들에게 지켜보고 있으면 7살인가 8살인가 그 친구들에게 15분 동안 참으면 하나를 더 주고, 그리고 15분 동안 그냥 먹어도 상관없지만 못 참으면 그냥 먹어도 된다. 근데 이걸 마시멜로를 15분 동안 참고 기다린 친구들이 추적 조사해보니까 20년 후에 다 거의 다 대부분 다 성공한 친구였고요. 연봉도 훨씬 높았고요. 그냥 바로 먹었던 친구들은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그런 지위에서 많이 떨어졌대요.
이게 뭐냐면 의지력과 자제력 그리고 판단력 이런 것들이 그대로 전두엽의 효과와 전두엽의 기능과 같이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두엽이 하는 역할이 얼마나 큰지. 그럼 예를 들어서 전두엽 키우는 법만 채환님 어떻게 돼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 전두엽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전두엽은 뭐냐면은 전두엽은 지구력이 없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만 일하면은 전두엽은 지쳐버립니다. 그래서 전두엽은 하루 종일 24시간 일할 수도 없을 뿐더러 전두엽이 항상 이렇게 개발되어 있고 항상 깨어나 있으면은 어떤 일을 하든지 잘 되죠. 하지만 우리가 휴대폰을 오래 쓰면은 배터리가 금방 떨어지듯이 전두엽도 점점점 더 에너지와 배터리가 소모력이 점점 더 늘어나요. 그래서 전두엽은 이걸 마음 근육 키우듯이 계속해서 전두엽의 개발을 해야 돼요. 근육을 키워야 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밤새도록 다음날 시험인데 밤새도록 공부를 해서 그 다음날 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멍해지는 그런 경우. 내가 뭐 입사를 위해서 아니면은 뭔가 프로젝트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새벽 4시 정도 되니까 멍해지고 내가 뭐 하는 거지? 멍할 때 아이 모르겠다 그냥 자자 이렇게 될 때, 이때가 바로 여러분 멍해질 때 있죠. 이게 바로 전두엽의 배터리가 그대로 방전되는 방전. 그대로 전두엽이 내려가서 전두엽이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그대로 이제 에너지가 바닥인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전두엽을 키울 수가 없으니까 우리 뇌는 한정적이고 그러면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뭐 휴대폰을 저도 이제 휴대폰을 이렇게 쓰지만 배터리를 항상 충전해 쓰지만 이걸 수시로 이제 충전을 해주면 되죠. 보조 배터리를 사서. 그러면 수시로 방전되지 않게 잘 관리하면은 휴대폰도 오래 쓰고 그리고 전두엽의 지구력이 약한 전두엽의 에너지도 오랫동안 길게 쓸 수 있겠죠. 이것만 길게 잘 쓰면은 판단력, 사고력, 감정조절력 이런 모든 직관력들이 뛰어나게 된다고 하니까 요것만 방전 안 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만 알면 된다. 이게 딱 이제 포인트겠죠. 그러면 이제 전두엽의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에너지가 방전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우리가 이제 감정 조절력이 계속 떨어지면 우울증도 생기고 마음이 우울해지고 힘들어지고 면역력도 낮아지고, 그래서 전두엽에 방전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내 전두엽을 어떻게 관리하는 건 눈에 보이지도 않고 MRI 촬영해야 보이는데, 그래서 첫 번째로 전두엽의 에너지가 방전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잠을 잘 자야 합니다. 잠. 일단 잠을 잘 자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식사를 잘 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보면은 아침에 학생들이 꼭 이제 밥을 굶고 학교 가서 뭐 공부하러 간다, 자습하러 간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전두엽이 회전이 안 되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공복에 공부를 해봤자 공부가 제대로 공부가 안 돼요. 머리가 회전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아침 식사는 꼭 해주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전두엽의 에너지가 주기적으로 가는 이게 식사를 꼭 해야 됩니다. 특히 아침은. 그래서 전두엽이 에너지가 방전되지 않기 때문에 그 전날이 모든 게 다 좌지우지 되겠죠. 첫 번째로 잠입니다. 잠. 수면 명상을 통해서 깊게 잠이 드세요. 잠이 들고 그 다음날 아침에 꼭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면과 식사의 질이 전두엽을 방전시키지 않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그 전두엽 같은 경우는 가장 활발하게 움직일 때가 바로 오전이에요. 오전. 그래서 오전에 우리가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르잖아요. 그리고 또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도 가능하면은 좀 껄끄럽고 힘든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오전에 빨리 해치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두엽이 반짝반짝하고 에너지가 충만할 때 그때 힘든 일이나 어려운 일들을 바로바로 해결해야지만이 전두엽이 풀 완충 상태죠. 왜냐하면 수면과 아침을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일들을 할 때 굉장히 아침에 하는 게 좋습니다. 훨씬 수월하죠. 그러니까 저녁에 할 때보다. 저녁이 되면은 전두엽은 거의 에너지가 다 고갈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녁이 되면은 뭐 5시, 6시 넘어가면 일 막 프로젝트 하면 밀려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게 에너지로 의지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뇌와 호르몬과 나의 이런 몸의 구조들을 잘, 뇌의 구조들을 잘 관찰하고 마음의 구조들을 잘 관찰하면은 훨씬 더 빨리 할 수 있죠. 그래서 아침 식사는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 혹시나 식사를 못하고 집으로 나가고 그럴 때는 너무나 뇌가 멍하고 뭐가 생각이 안 나고 이럴 때는 진짜 급속적으로 이제 급속 충전이란 게 있잖아요. 편의점이나 뭐 역 같은 데 가면 그런 것처럼 전두엽도 급속 충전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궁금하시죠? <laughs> 그게 바로 초콜릿이나 사탕이에요. 당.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당을 먹는 거예요. 당. 단순 당을 섭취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위험합니다. 이게 이제 수능생들도 이제 시험 칠 때 사탕 하나씩 먹으면, 초콜릿 먹으면 좀 낫습니다. 근데 이게 위험한 게 이 핸드폰도 어찌 보면 급속 충전하고 계속 뺐다 뺐다 넣었다 하면은 이게 오래 못 가듯이 뇌도 이 초콜릿이나 사탕 이런 것들로 짧게 짧게 계속 그렇게 하면은 거기에 또 이 한마디로 수명이 줄어든다고 해야 되나요? 뇌. 그러니까 단순 당만 섭취하면은 그게 의존하기 때문에 그게 또 나중에 안 들어요. 그래서 건강에도 안 좋고, 그래서 정말 힘들 때, 중요할 때만 가끔 사용하는 게 좋죠.
그래서 뭐 이제 식사, 잠, 그리고 뭐 사탕 가끔씩, 그리고 이제 전두엽이 빨리 피로를 겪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전두엽이 하는 역할을 좀 구분해주면 좋아요. 우리가 뭔가 찾을 때 카테고리를 딱 구분해 놓으면 빨리 찾을 수가 있잖아요. 이쪽에 뭐가 있고 이쪽에 뭐가 있고. 그래서 전두엽도 의지력과 절제력, 판단력, 사고력, 뭐 감정조절력 이 모두가 전두엽에서 쓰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가 의지력이 많이 필요한 날이라 그러면은 감정에 대한 소비를 조금 줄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의지력도 많이 쓴 날에 감정 조절까지 거의 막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어떤 야간 근무나 하고 뭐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 집에 와서 화를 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게 이제 같이 둘이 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 의지력을 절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막 키우면은 스트레스가 쌓이고 마음이 날카롭게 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판단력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중에 되면은 좀 이렇게 흐트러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보고 오늘 하루 하는 일들을 생각해보고 오늘 중점적으로 내가 생각해야 되고 사고해야 되는 게 뭔가, 그리고 우선순위를 내가 먼저 정하는 게 중요해요. 내가 시험이 먼저인지 아니면 직장의 프로젝트가 먼저인지 아니면 다이어트가 먼저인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먼저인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전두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두엽을 활성화시키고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은 마지막에 딱 하나는 바로 독서 그리고 명상입니다. 그리고 하루에 30분 걷기, 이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꾸준히 가져가셔야 돼요. 이 세 가지를 꾸준히 가져가면은 전두엽의 두께가 두꺼워진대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명상하고 그리고 책 읽기 그리고 직접 산책하는 것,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평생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전두엽뿐만 아니라 마음의 근육 키우고 전두엽의 두께도 두껍게 할 수 있는 실질적으로 그 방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 스트레스를 딱 받을 때 전두엽까지 스트레스를 안 받게 바로 호흡으로 명상하는 걸 그때그때마다 알아차리시기 바랍니다. 뿌띠 명상처럼 지금처럼. 자, 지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종소리 들으면 바로 눈을 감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말을 집중해 주십시오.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내 몸은 편안해집니다. 내 몸은 편안해집니다. 제가 드리는 말과 여러분의 마음의 말, 내가 하는 행동, 내가 하는 생각, 모든 것이 하나로 합쳐집니다.
종소리를 들으면 그것은 하나의 원을 그리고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할 겁니다. 꽉 막혔던 내 마음이 종소리와 함께 텅 비어지고 내 몸이 이완됩니다. 이 종소리에 내 마음을 실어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합니다. 종소리에 마음을 싣겠습니다. 이 종소리를 듣는 분들은 모두 다 어리석음과 망각에서 깨어나 깨달음과 불안에서 슬픔에서 벗어나는 소리입니다. 이 소리를 듣는 순간 내 불안과 내 마음의 어리석음은 고요하게 고요하게 사라집니다. 1분 동안 고요하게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코끝에만 집중해 주십시오. 1분 동안 종소리가 울리면 바로 명상으로 돌입합니다.